네, 일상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커버 종목은요, 에코프로 종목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훈 대표고요. 자, 에코프로 두 번째 종목 상담인데, 제가 1차 상담에서는 요 가격대, 그러니까 8월 달에 실적 발표하고 나서 에코프로에 대해서는 2차 전지는 사실 ESS라는 또 저장 장치에 따른 이 양극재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서 2분기는 인도네시아의 일회성 또 투자 인식이 진행이 됐지만 3분기도 같은 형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의 목표가 20만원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은 좀 차트를 멀리 보는데 원체 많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이제 반등 구간이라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차트를 좀 길게 늘려드려 봤고요. 좀 짧게 이렇게 바짝해서 제가 설명드리면, 전에 고점 라인이었던 13만원 고점 라인을 오늘 14%대라는 급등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의 핵심 포인트는요, 정확하게 딱 하나만 짚어주시면 됩니다. 3분기 실적 기대감이 또 현실화된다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에코프로비엠을 설명할 텐데, 자, 이번에 3개월새 실적 추정치가 가장 많이 올린 종목 중에 에코프로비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에 투자를 해서 일회성 이익이 또 한번 반영이 될 텐데, 그것이 플러스적인 요인으로 한 446억에서 460억 사이 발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수급적인 요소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제가 5분봉으로 살짝 보여드릴 거고요. 자, 5분봉 보시면 아침 시작부터 한 13만원대 이제 후반까지 가격 랠리 보여주고 장 막판까지 기세 상승으로 아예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금요일장에서 내일장에서도 다시 한번 기세를 뿜을 가능성들이 충분히 저는 기회를 보시자라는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고, 자, 0796으로 보니까 오늘 현대차와 더불어서 제가 기아차를 일주일 전에 매수 타이밍이니까 놓치지 말고, 왜냐면은 미중 이 미국과 한국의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에이펙 전에 타결이 된다. 안 되더라도 지금 가격대에서는 그냥 배당만 갖고 들어가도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아차, 현대차 뭐 같이 한번 제가 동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이제는 2차 전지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가장 많이 시세가 분출할 게 에코프로비엠이고요. 헝가리 공장 이제 완료되고 나서 유럽항 수주에 대해서도 에코프로비엠의 가장 큰 낙수 효과를 보일 것으로 저는 에코프로비엠을 top pick으로서 선정을 해드렸는데, 2차전지 업종 중에서 2분기 흑자가 가장 많이 보였던 에코프로비엠을 그냥 top pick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근데 엘엔에프를 제가 좀 제외해달라고 말씀드린 게 실적이 turnaround 된 거를 보고 들어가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2분기 엘엔에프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률이 좀 저조할 거고요. 오늘은 그래도 기세상승을 엘엔에프도 같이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 48만 주, 기관 18만 주 대량 매수 들어왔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서, 자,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서 이제 레포트 분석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목표 주가 20만원 선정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기사 하나를 좀 보여드릴 텐데 2분기 영업이익은 490억, 그래서 2분기에서 3분기가 한 460억 정도, 2분기 대비는 적지만 그래도 작년 대비해서 흑자 전환입니다. 3분기는. 그리고 순이익도 지금 393% 증가한 340억 원 달성했고, 여기 밑에 보시면 뭐 전동공구 보실 필요는 없고요. ESS 가장 핵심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기업 중에서 아메리카, 리튬 아메리카라고 하는 이런 그 광산 개발 프로젝트, 리튬 광산 개발 프로젝트를 공급망 재편에 또 통해서 지분 5%, 프로젝트 지분 5% 인수하기로 약 한 2, 3주 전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1차 전지 업종에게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반사 이익이 우리나라 ESS 관련된 저장 장치 쪽으로 굉장히 빠르게 침투가 되고 있고, LG에너지솔루션도 실적 서프라이즈를 보인 것은 이제 보조금 폐지 이후에는 성장 동력이었던 ESS의 또 대량 수주가 한몫했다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계속 체크해 주시면서 지금 레포트 분석 간단하게 해드리면서 마칠 건데요. 자, 여기 지금 8월 달에 나온 레포트, 내일 아마 에코프로비엠 급등했기 때문에 레포트 쏟아질 겁니다. 저는 요거보다 2만원 더 썼습니다. 20만원. 자, 현재가 대비해서는 지금 14만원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약 한 30%에서 저는 많게는 그래도 한 40% upside를 좀 열어놓고, 일단 뭐 18만원에서 20만원 그 근처에서 저는 한 40% 정도는 상승 여력 단기간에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20만원 목표 주가를 제가 책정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영업이익 보시면, 자, 25년도 기준 요게 10억 원 단위이기 때문에 1200, 9300억, 26년도 1400억, 그 다음에 핵심으로는 27년입니다. 3000억 정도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시가총액 계산했을 때, 자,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죠? 한 12조 정도 되나요? 그 한 3, 42, 한 40배 정도, 그죠? 멀티가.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 300배가 거의 10분의 1로 싸집니다. value가. 그렇기 때문에 성장 기대감 유효, 그리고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로봇에 탑재되는 2차 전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수요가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업황은 지금 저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저점을 지나가는 수순에서 저희가 미리 2차 전지 업종에 대해서는 대표 종목을 담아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앞서서 제가 여기 말씀드린 대로 유럽의 전기차 시장, 하반기에 영국의 보조금 재도입 이슈 있죠. 그리고 독일 기업용 전기차 이런 가속 정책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은 미국의 전기차 판매량은 제한적이지만 ESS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 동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에서 BBB 유향, 그 백업 유닛향 양극재에 대한 수요가 거기서 파생되는 ESS에 대해서도 하반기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 열어놓고 보자.
어.
그리고 헝가리 이 공장 완료되고 나서 사실 에코프로비엠이 뭐 향수주가 LG, 그 다음에 뭐 삼성 SDI 이렇게 좀 유럽에 진출이 돼 있는 기업들에게 양극재를 공급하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유럽 진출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서 오늘 에코프로비엠 종목 상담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꼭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20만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